경남 진해 잠도 해상으로 선상양태루어낚시 출조를 했습니다. 수심 사에서 육 미터 자갈밭에서 지금 양태를 공략하고 있습니다. 지그헤드 리그를 가볍게 톡톡 쳐올리며 입질을 유도하고 있습니다. 공격성과 탐색성이 아주 강한 어종이 양태입니다. 하지만 물때, 들날물, 물색, 베이트 피시, 조류 여건에 따라서 이 활성도가 수시로 달라지기 때문에 아무 때나 출조해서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어, 씨알과 마리수 모두 들물, 날물보단 들물 조항이 앞섭니다. 다만 새벽녘이나 해질 무렵 이 피딩 시간에는 들날물에 상관없이 입질이 활발하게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특정 지점을 계속 공략하는 것보다 한 포인트에 한 두 번, 두세 차례 정도 탐색을 했는데 입질이 없을 때는 공략 지점을 바꿔주는 게 유리합니다.